프레즈노라는 파핀의 기본 동작입니다. 손목, 이두근, 삼두근, 가슴, 다리. 일단 손목 근육을 튕겨주는 건데요. 손목. 다음 이두근 똑같이. 손등은 근육이 이렇게 돌려주면 돼요. 이런 식으로 좌우로 움직이고, 이런 식으로. 양쪽 팔 다. 그 다음에 가슴. 파트파이라고 하는데 가슴도 똑같이 근육으로. 호흡법 할때 그다음에 다리 허벅지에 힘을 주면서 그 발목으로 올려줘 모든 동작이 다 들어갈 때 근육에 힘을 주면서 끊어주는 튀깁니다 같이 팔을 스윙해주는 동작인데 올라가면서 근육을, 근육을 숨기고 가슴, 팔다 같이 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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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o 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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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o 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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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o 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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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e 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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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o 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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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e 호흡법 같이 가슴과 같이. 이걸 다 합쳐서 프레즈노. 이게 프레즈노.